에고와 참나. 서로 다른 차원에 존재하는 나이기에 인식이 잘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저차원 물질계의 에고, 고차원 비물질계의 참나. 2차원 평면에서는 3차원 공간을 인식하지 못하듯이 3차원 공간 물질계에서는 4차원 비물질계를 인식하지 못하죠. 하위 차원은 상위 차원을 알 수 없듯이 하위 자아는 상위 자아를 알 수 없죠. 수수께끼와 비밀에 휩싸인 참나. 단무지가 빠져 실망과 좌절, 혼돈에 휩싸인 에고. 참나는 도대체 왜 에고에게 단무지를 제공하지 않은 것일까? 참나는 도대체 왜 정체를 숨기는 걸까요? 자신의 정체가 탄로나면 이 세상에 뭔가 큰 일이 벌어지기라도 하는 걸까요? 혼잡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자신의 정체를 속 시원히 밝혀 이 세상을 평화롭고 여유로운 곳으로 만들어 아무 걱정 없이 고통과 괴로움 없이 살아갈 수 있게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참나는 사랑, 행복, 평화, 천국을 싫어하는 것일까요? 참나는 증오, 불행, 전쟁, 지옥을 좋아하는 것일까요? 참나는 정돈되고 질서 있는 세상을 싫어하는 것일까요? 참나는 혼잡하고 어지러운 세상을 좋아하는 것일까요? 참나는 아름답고 깨끗한 세상을 싫어하고 더럽고 지저분한 세상을 좋아하는 것일까요? 참나는 유토피아에는 별 관심이 없고 참나는 디스토피아에만 관심이 있는 것일까요? 참나의 속내를 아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파도 파도 알 수 없는 참나의 속마음. 알듯 말듯 하면서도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 도대체 왜 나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 놓았을까? 왜 나의 인생을 이렇게 굴곡지고 복잡하게 만들어 놓았을까? 왜 나에게 이런 고통과 괴로움들을 느끼며 살아가도록 만들어 놓았을까?
참나는 나에게서 도대체 뭘 바라는 것일까? 희극을 원하는 것일까? 비극을 원하는 것일까? 행복한 나를 설계한 것일까? 불행한 나를 설계한 것일까? 에고의 선택 기준과 참나의 선택 기준이 서로 차이가 있습니다. 에고는 항상 자기에게 좋은 것이 기준이 되고 참나는 항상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기준이 되죠. 도움이 되는 것 안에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모두 포함됩니다. 이는 차원의 속성이 다르기 때문인데 물질계의 속성과 비물질계의 속성이 서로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이 속성 차이가 단무지의 유무와 굉장히 연관성이 많은데 영성, 마음 공부라는 것은 참나가 일부러 빠뜨린 단무지를 에고가 격렬하게 분노하고 항의해서 꾸역꾸역 어떻게든 찾아먹는 것. 참나가 빠뜨린 단무지는 우리의 내면 무의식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나의 존재에 대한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부분들을 일부러 무의식 속에 모조리 숨겨버렸죠. 참나는 퍼즐과 보물찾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에고를 모호함과 복잡함의 틀 안에 가두고 미로를 헤매게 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에고는 미로 안에서 길을 찾아 헤매면서 수없이 막다른 골목을 만나게 됩니다. 에고는 탈출구를 찾기 위해 갖은 애를 쓰며 사방팔방 돌아다니지만 하나의 덫을 겨우 빠져나오면 또 다른 덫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고에게는 수없이 많은 삶의 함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함정들은 모두 참나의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겪었던 함정들과 앞으로 겪게 될 함정들이 모조리 참나의 설계와 의도에 의한 것입니다.
참나가 파놓은 삶의 함정들을 에고는 과연 잘 피해갈 수 있을까요? 에고를 계속 궁지로 몰고 가는 참나의 주도면밀한 수법들을 에고는 잘 극복해낼 수 있을까요? 불쌍하고 가엾은 에고의 신세입니다. 항상 참나에게 당할 수밖에 없는 에고. 참나가 파놓은 함정들에 빠져 너덜너덜해진 에고의 무거운 뒷모습. 에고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아무리 저항정신을 가지고 참나에게 대들어본들 돌아오는 것은 차가운 참나의 카리스마 뿐이죠. 참나의 카리스마 앞에 절절기는 에고는 밟으면 꿈틀대는 지렁이처럼 오늘도 조금씩 꿈틀거리며 땅을 기어가고 있습니다. 3차원 물질계는 인과법을 따르는데 인과법은 원인과 결과의 연속성을 말하죠. 원인에는 의도와 이유가 포함됩니다. 내가 태어났다는 것은 하나의 결과인데 태어난 데에는 반드시 원인과 의도가 있습니다. 나는 어떤 의도에 의해 태어나게 되었나? 이 질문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게 영성, 마음 공부의 핵심입니다. 내가 태어난 것은 에고의 의도가 아닙니다. 에고라는 것은 태어난 이후에 형성되는 것이니까요. 내가 태어난 것은 참나의 의도인데 참나의 의도를 깊이 파고들다 보면 삶의 온갖 의문들이 하나씩 그 속살을 드러내게 됩니다. 나를 있게 한 참나의 의도. 그 의도가 도대체 뭘까요? 무엇 때문에 나라는 존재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했을까요? 참나의 의도는 비밀에 가려져 있습니다. 참나는 에고에게 자신의 의도를 말해주지 않죠. 어차피 말해준다고 해도 에고는 전혀 믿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못합니다.
영성 수행가는 참나의 의도를 아주 깊이 있게 파고드는 사람입니다. 내가 왜 태어났는지를 파고들고, 내가 왜 삶을 살아가는지를 파고들고, 내가 왜 이런 체험들을 하는지를 파고들죠. 참나는 항상 답을 던져주고 있지만 영성 초심자 시기에는 그것을 전혀 캐치해내지 못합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자각의식의 에너지가 너무나 미약하기 때문입니다. 살아오면서 온갖 오류와 착각의 개념들이 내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기에 참나의 설계와 의도에 대한 힌트들을 도저히 캐치해내지 못하는 것이죠. 무의식 정화라는 것은 내 머릿속에 온갖 오류와 착각의 개념들을 말끔히 씻어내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그 오류와 착각의 개념들이 말끔히 씻겨줘야 자각의식의 에너지가 활성화되어 영성 핵심, 분류에 대한 삶의 사슬 연결고리가 강하고 단단하게 형성될 수 있습니다. 무의식 정화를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내 머릿속에 온갖 오류와 착각의 개념들이 극심한 저항을 하며 미쳐 날뛰게 됩니다. 에너지 상태가 약한 분들은 이 과정을 결코 이겨내지 못하니 독서와 운동으로 에너지 상태를 강하게 만들어 에고의 극심한 저항을 잘 견뎌나가시기 바랍니다.